성찬이가 훔치러 온다고요? 괜찮아요. 그럴 줄 알고 많이 시켜놨으니까. 한두 개 정도는 양보할 수 있는 양이다. <laughs> 아니, 잠시만.
아, 아직 안 했어?
어,
안 끝났네?
<laughs> 아, 진짜 드시러 오셨네, 이분? 네, 이, 이걸로 먹어, 이거.
음. 왜?
이게 더 맛있어.
음. 역시 여기가 맛집이야?
여기 맛집.
증명된대요? 증, 네.
증명된 되지. 여기서밖에 안 시켜 먹어.
근데 여덟 개씩은 좀 많지 않냐?
충분해. 음,
저 하나만 더 먹고 가겠습니다.
음, 좀 많이 드시네.
굿밤.
음, 어, 진짜 오셨네, 저분. 세 개 스틸하고 갔습니다. <laughs> 아니, 한 일 초 있다 가지 않았어? 어, 근데 성찬이가 먹는 게 진짜 빨라요.